켈로이드에 대한 치료법이 많다는 얘기는 사실 그만큼 똑부러지게 치료가 되는 방법이 없다는 게 되겠죠. 켈로이드의 방사선 치료를 많이 해볼 수 있는 상황이어서 우리나라의 방사선 종양학과 의사들 중에는 가장 많이 해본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림성모병원 방사선 종양학과 김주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켈로이드의 방사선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켈로이드라는 거는 체질상 상처가 생기고 회복이 되는 과정에서 또는 수술하고 흉터가 괜찮다가 몇 개월 후부터 튀어나오고 넓어지고 또 그 두꺼워진 흉터 때문에 굉장히 가렵거나 또는 이렇게 조이는 듯한 그런 통증이 생기는 증상을 동반하는 흉터입니다. 특히 환자분들 말씀 들어보면 이제 술을 먹거나 해서 몸에 열감이 있거나 또는 이제 비가 오거나 하면 더 간지럽고 막 증상이 심해진다고 합니다. 켈로이드 흉터가 한번 생기면 치료가 어려워서 흉터 생기자마자 바르는 연고라든가 붙이는 시트 또는 이제 뿌리는 약 이런 것들이 있고, 켈로이드가 일단 생긴 후에는 그 부위를 레이저 치료라든가 냉동 치료 또는 그러한 조직을 녹일 수 있는 그러한 약 등을 통해서 튀어나온 걸 납작하게 만들려는 이제 시술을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러한 시술들은 이 과정이 또 다른 자극이 될 수가 있어서요. 켈로이드가 재발하거나 하는 경우가 많고요. 이렇게 이제 켈로이드에 대한 치료법이 많다는 얘기는 사실 그만큼 똑부러지게 치료가 되는 방법이 없다는 게 되겠죠. 켈로이드 흉터는 잘라내도 또 생길 거기 때문에 수술적인 절제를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흉터 절제술 후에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면 완치율을 높여주거나 예전보다는 덜 자라게 해주어서 이러한 증상들을 덜 불편하게 하거나 호전되게 하는 그런 효과를 얻게 됩니다. 켈로이드 절제 수술 후에 방사선 치료하는 치료법은 교과서에도 나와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도 논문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근무했던 병원들에서 조금은 특별하게 이런 켈로이드의 방사선 치료를 많이 해볼 수 있는 상황이어서 우리나라의 방사선 종양학과 의사들 중에는 가장 많이 해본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켈로이드의 방사선 치료는 일반 암을 치료하는 기계로 사용은 하나 전체 선량도 적고 조사되는 방사선의 특징도 달라서 깊이 침투하지 못하는 전자선이라는 특별한 방사선을 이용하게 됩니다.
수술로 흉터를 절제한 후에 바로 시작하게 되고요. 전체 치료 횟수도 3 내지 4회 정도로 빨리 끝나게 됩니다. 치료 결과는 가장 궁금해 하실 거지만 사실 어느 부위에 생겼냐 또는 얼마나 심하냐 이런 정도의 차이가 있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다른 치료 방법으로 효과를 보지 못했지만 증상이 많이 심하신 분들, 이런 경우에는 증상 호전 효과를 보고 만족해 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그런 분들은 이 병원 저 병원 막 다니면서 이미 소견을 듣고 오신 분들이 많고요. 너무 힘드니까 맨날 이제 나의 치료법은 없을까 찾아보시다가 그렇게 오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그래서 대부분은 정말 간혹 한두 분 있을까 말까고요. 대부분은 켈로이드는 맞으세요. 이번에는 조금은 생소할 수 있는 켈로이드의 방사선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궁금한 거 많으실 텐데요. 댓글로 질문 주시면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